Hello everyone. This is langsway. 안녕하세요, langsway입니다. 오픽 자기소개 계속 주력하고 있는데 소설 쓰는 기분으로 하나씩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스토리 라인입니다. 카페글 자소서 속성 파트의 number 3 예, 인데요. 여대생의 캐릭터를 가지고 하거든요. 취미가 뭐고 한가할 때 뭐 하는지를 쓰는 건데 스토리라인은 나는 전공 공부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뭐 공부를 많이 한다. 하지만 다른 일이 많긴 하다. 그리고 친구와 한가할 때는 영화를 보거나 쇼핑을 하거나 한다. 네, 저희가 보통 많이 쓰는 표현들이죠. 요긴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네, 마지막은 나는 또한 호러 소설 읽는 것을 좋아한다. 입니다. 예, 이 글을 써주셨던 분 역시 자기 얘기를 다 쓰셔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면 하나씩 해볼게요. 자, 시간을 보내다라는 말은 영어로 spend가 있어요. 그래서 I spend a lot of time in studying 입니다. 공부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죠. 근데 전공 공부를 하는 건데 그게 재밌는 전치사가 for예요. For my major. 네, 전공 공부를 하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보낸다. I spent a lot of time studying for major. 이때 재밌는 게 spend는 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할 때 in을 쓰고 그다음 동사의 ing를 쓰죠. 예. 자, 예를 들어서 책을 읽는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I spend a lot of time in reading. 이때 in은 보통 생략이 되기 때문에 in은 빼고 동사가 ing가 오는 게 재밌어요. 자, 영화 보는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해보시죠. I spend a lot of time watching movies. 네. 노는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예, I spend a lot of time playing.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자, 전공 공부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네, 외워보실까요? I spend a lot of time studying for major. For my major. 예. 자, 그 다음인데요. 할 일은 많다. 네, 정말 할 일 많죠. 할 일은 많은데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한다. 네, 여기서 시험을 잘 보다라는 표현은 저희는 굉장히 많이 쓰는데 뭐 시험을 잘 본다, see exam 쓰지 않는 거겠죠? 네, 그거 한번 잡아볼 텐데요. 할 일이 많다라는 말부터 해볼게요. I have a lot of work to do.
I have a lot of work to do. 예, 할 일이 많다. 예, but 하지만 공부도 열심히 하는 거죠. 보통 열심히 하는 거지만 좀 즐긴다라는 표현을 즐겨 써요. 그래서 I enjoy studying 또는 I enjoy researching. 예. 카페 글에서는 researching and studying 두 개를 썼어요. 자, 나는 할 일이 많지만 예, 공부를 하고 리서치하는 거를 즐겨 한다, 잘한다. 예, 해보실까요? 네. I have a lot of work to do, but I enjoy researching and studying. 입니다. 예, 뭐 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이제 좀 중요한 표현인데요. 시험을 잘 보다, 예, do well in the exams. Do well in the exams. 예, 시험에서 잘 해내다 라는 거죠. 예, so I will do well in the exam. 네. 저도 외워서 하다 보니까 예, 많이 버벅대는데 여러분 같이 해봐요. 소설 쓰는 기분으로 제가 한국말을 드리면 영어로 작문하시는 거죠. 머리로는 작문하고 동시에 혀로는 영어가 나오는 예, 바로 동시 다발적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나는 할 일이 많지만 하지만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걸 즐겨 합니다. I have a lot of work to do, but I enjoy researching and studying. 예, 뭐뭐 하기 위해서 so I will do well in the exams. 예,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가할 때 친구 만나서 쇼핑 가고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 예, 정말 저희가 하고 싶어 하는 건데요. 한가하다라는 말은 아시죠? 예, free time. 그래서 when I have free time, 내가 한가한 시간 있을 때 when I have free time, 친구를 만나다. 예, 보통 만나다 그러면 meet을 쓰는데 친한 친구니까 자주 보죠. 정기적으로 보는 사람은 see를 쓰죠. 그래서 예, 보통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지 요즘 만나는 사람 있니? 라고 물어볼 때는 do you see anybody? 예, see를 쓰죠. 예, see는 좀 더 meet보다는 정기적으로 자주 만나는 상황에 쓰이죠. 자, 그래서 한가할 때 나는 친구를 만납니다. When I have free time, I see my friends. When I have free time, I see my friends. 그 다음 여자분들 좋아하는 거 쇼핑이죠. 자, 쇼핑하다 영어는 어떻게 할까요? 예, 쇼핑하러 가다인데요. 중학교 때 문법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go 동사 쓰고 그 다음에 ing 쓰죠. 그래서 go shopping입니다.
정말 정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뭐 스케이트 타러 가다 go skating, 예, 낚시하러 가다 go fishing, 예, 이렇게 해서 go ing 썼었어요. 자, 한가할 때는 친구를 만나서 go shopping, 쇼핑하고요. 그 다음에 영화관에 갑니다. 예, 영화관에 가다는 go, 예, go to the movie theater, 예, go to the movie theater. 말 그대로 영화관에 가다 쓰시면 되겠네요. 한국말로 드릴 테니까 영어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한가할 때 친구 만나서 쇼핑하고 영화 봅니다. 영화관에 갑니다. When I have free time, I see my friends and go shopping and go to the movies. 예. 그리고 또한 호러 소설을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 예. 카페 글에서는 역시 enjoy를 썼어요. 그래서 I also enjoy reading horror novels. I also enjoy reading horror novels. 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